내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한 행동인데도 잘못이라고 스스로 납득하고 사과를.
3월 27일 연구기록. 5월 18일 연구기록. 5월 29일 연구기록. 조교가 생겼습니다.
존재.
그 이조교 그거 좀 해봐. 그거 잘 좀 해봐. 어? 잘 좀 해. 이봐 조조교.
전에 뭐하고 있었던 거고?
야! 꽉! 불뽕기! 피했다. 와작작 와작작 칵칵칵 싸우기. 으악!
교수님! 증거 사진을 찾았습니다.
뭔가! 7월 31일 연구기록.
10월 17일
드디어 저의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교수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찍었어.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던 대교는 그냥 대교가 아니었습니다. 자, 보시죠. 사실
사실 사실 사실 사실 사실.
제가 대교는 하나의 거대한 항체였던 것입니다. 아, 발견해버렸다.
카톡.
에, 카톡 왔다.